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코리아 백동일입니다. 일월 이십팔일 토요 경마 서울 경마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월말 총력전, 휴장 이후에 난타전, 이겨낼 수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설레이는 한 주이기도 합니다. 지금 시각이 새벽 세 시가 넘었어요. 그러니까 평소보다도 훨씬 더 오래 분석하고 오래 점검을 하면서 조금이라도 하나라도 한 마리라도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와 마필들을 안겨드리기 위해서 노력했던 한 주였습니다. 분명히 그 노력했던 시간들이 좋은 결과로 이루어질 거, 일거, 어, 연결이 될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이번 주 달려가고 있고요. 그 내용들 자신감 있게 현장에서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략적인 핵심적인 내용들 분명히 도움이 되니까 하나하나 다 알고 붙어주시고요. 토요 경마도 흐름 자체는 초반부터는 좀 잔잔하게 흘러가면서 이제 후반부로 넘어갈수록 좀 이변구가 나오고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들 맥락 체크하시면서 함께 붙어 나가 보자고요. 백동일 십 분 브리핑 토요 경마 승부처는요, 이경주부터 빠르게 붙어갑니다. 서울 이경주, 오경주, 팔경주, 십경주, 이오팔텐 네 개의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좀 더 많은 관심과 성원 항상 감사드리고, 감사드리고 그 관심과 성원에 믿음을, 승리를 안겨드릴 수 있도록 모든 걸 쏟아내고 돌아오겠습니다. 백동일의 십 분 브리핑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일 경주입니다. 천이백 미터 암말한정 열두 마리 레이스입니다. 어우, 새벽이 되니까 눈이 침침해지네요. 일단은 암말한정 일 경주 자체, 초반부 자체는 좀 이변 가능성이 좀 낮다라고 좀 평가를 내리고 있는데요. 육 번마 사린이 티케와 십 번마 톱티어 두 마리가 아마 당일 많은 관심을 끌 겁니다. 근데 확실히 두 마필 모두가 여유감이 좀 특출나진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머지 마필들의 변화가 좀 떨어지고 있어서 두 마필의 입상 가능성 좀 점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육 번 사린이 티케가 그 중에서는 좀 더 나았는데요. <clears throat> 데뷔 전 약간 외측으로 기대면서 발주를 받았고 계속 흐름을 쫓아가면서 종반 근성 자체는 충분히 입증을 해줬던 전력이어서 십사 조 최선 준비, 이번에 어, 장구 바꿔가면서 준비했던 육 번 사련이 티케 육 번과 십 번 두 마리 가능성도 있지만 둘 중에선 육 번 사련이 티케에게 좀 더 점수를 주시고요. 변수가 된다면 오 번마 그린실드와 외곽 십일 번마 파이널 질주가 될 겁니다. 오 번 그린실드 같은 경우도 사십팔 조 신예 마필, 최근에 사십팔 조 마필을 상범이가 많이 기승을 하면서 연결을 시켜주고 있거든요. 지난주 티지 인디도 좋은 모습 상범이가 읽어냈잖아요. 그린실드란 마필은 이탈 자체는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모래 순응도가 좋지를 못하다 보니까 모래를 만큼 쳐져서 그렇지 직선 돌아서 다시 주폭을 보일 만큼 기본기를 갖췄던 전력이어서 어, 성장 가능성 열어두시고요. 외곽 십일 번 파이널 질주는 주행심사 때는 가담 능력을 충분히 보여줬던 전력인데 데뷔전은 오히려 외곽에서 발주를 받다 보니까 외측으로 좀 기대는 주행을 하-, 하면서 좀 운영이 쉽지를 않았거든요. 어찌됐든 적응을 마쳤던 모습이어서 어, 이번 경주에선 십일 번 파이널 질주가 정상적으로 발주를 받아준다라면 충분히 변화 가능성은 있으니까 이 십일 번 파이널 질주의 이변 가능성까지 열어두고 붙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경주 <clears throat> 육 번 사련이 뒷계에게 좀 더 점수를 주면서 붙어가는 경주고요. 도전권 오 번과 십일 번 두 마필의 변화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전달을 드립니다. 다음 이 경주입니다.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열두 마리 출전을 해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승부처고요. 초반부 좀 바짝 조이고 좀 붙어보려고 해요. 일단은 편성이 절대적 우위라고 좀 평가를 내렸던 전력이 육, 육 번마 일동 박수라는 전력입니다. 데뷔전 페이스가 빠르게 진행이 되면서 발주가 좀 늦어졌습니다만 가름, 어, 충분히 탄력 자체는 보여줬었고 직전의 경주에서는 스피드와 중속 모두 합격점을 받을 만큼 안정감을 보여줬어요. 아, 이 레이스 자체가 대체적인 마필들의 변화가 떨어지는 시점이어서, 어, 일단은 주도권을 확실히 쥐고 갈 수 있는 이번 경주는 육 번 일동 박수는 무엇보다 반드시 주목을 해주셔야 됩니다. 오번마 파인데이가 아마 함께 인기를 끌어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높게 평가하고 싶지 않거든요. 그 외 마필 중에서 의외로 변화가 좋았던 마필 한두가 분명 딱하니 서 있던 경주여서 한번 과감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큰 배당은 아닐지라도 분명히 변화의 포인트를 가져갈 수 있는 경주인 만큼 초반부 자신있게 붙어볼 이 경주 최선의 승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많은 성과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삼 경주입니다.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별정 열두 마리 출전 레이스입니다. 칠 번마 미스 윈스타가 조건 자체가 좋죠. 데뷔 후 네 번째 만에 드디어 입상을 거뒀는데 직전의 경주 안쪽에서 강하게 몰아서 선두권 최적을 장악해냈고 마지막까지 근성 있게 버텨냈어요. 함께 뛰었던 지모션의 걸음이 좋았고 이 지모션이라는 마필은 이제 승급전 천사백이었죠. 천사백 미터도 삼 위권을 차지할 만큼 성장 속도가 빠른 전력이어서 음, 충분히 기본기는 입증이 줬어요. 이번 경주 칠 번 미스 윈스타는 충분히 연투를 가져갈 확률이 좀 높다. 오 번만 록임팩트도 함께 인기를 끌면서 이번 레이스에서 어, 저배당을 형성해 줄 텐데 일단은 편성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아예 무시하진, 무시할 수 없다라고 좀 전달 드려보고요. 두 마필의 틈이 있다라면 팔 번마 클럽디 그리고 십일 번마 강철여걸에게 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팔 번마 클럽디 같은 경우는 주행심사 때 이탈 능력이 굉장히 탁월했어요. 근데 데뷔전 자체에서는 상, 생각보다 상대들의 페이스가 좀 빨랐고 좀 의지도 좀 적었거든요. 근데 이런 류의 마필들이 데뷔전 뛰고 나서 아예 기습적으로 한번 앞선을 몰고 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기습 가능성 한번 열어두시고요. 외곽 십일 번 강철여걸은 어, 이십삼 제 유재길 마방에서 칠 번 미스윈스타와 함께 동반 출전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세 번의 경주를 치르면서 점차적으로 스피드 가능성이 굉장히 변화 자체가 우수해지는 모습이어서 외곽 가담 가능한 이번 경주에서 삼 위 이상도 가능한 십일 번 강철여걸도 편성상 무시는 할 수 없다 전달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삼 경주 칠 번, 오 번 두 마리 마필 인기권을 끌어줄 텐데 아예 칠 번 쪽에 좀 무게를 두고요. 오 번 로긴패트가 너무 저배당이라면 좀 인정할 수 없겠지만 가져갈 수 있다면 조금만 좀 챙겨주실 경주라고 말씀을 드려보겠고, 틈을 노릴 수 있는 전력은 팔 번 클럽 D와 십일 번 강철여걸, 삼 경주는 칠 번과 팔 번, 십일 번을 전달을 드렸습니다. 다음 사 경주입니다. 천칠백 미터 국산 육 등급 결정 열두 마리 출전 레이스입니다. 하위 등급 천칠백 항상 어렵죠. 기존의 마필들의 변화가 모두 미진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읽어내기가 까다로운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이 정도의 편성이라면, 이 정, 이번 구도의 편성이라면 반드시 입상을 해줘야 되는 마필 한두가 있어요. 안쪽에 있는 일 번만 유레카입니다. <clears throat> 바깥쪽에 있는 십일 번 울트라갤럭시와 이제 두 마필이 함께 동반 인기를 끌어줄 구도로 판단이 되는데, 십일 번 울트라갤럭시를 늘어나는 거리가 좀 부담은 되죠. 천이백밖에 뛰어보지 않았던 그 점은 좀 마음에 걸려요. 일 번 유레카 같은 경우는 지금 열 번을 뛰면서 입상을 못, 연계를 못 시키고 있거든요. 기본 주폭은 좋은데 모래의 순응도도 좀 나쁘고 초중속이 이탈 자체가 빠르진 않다 보니까 타이밍을 맞춰가기가 굉장히 좀 까다로웠던 전력이에요. 직전 외곽 십이 번도 좀 불리했었고요. 늘어나는 거리가 훨씬 유리한 구도고 인코스 일 번이면요. 이번엔 주도권 쥐고 갈 겁니다. 일 번 유레카는 이번 편성에서 무엇보다 주목하실 마필로 강조를 드리겠고요. 오 번마 세명 캡틴과 이제 칠 번 후이넘이 상대적인 틈을 노려볼 수 있는 구도로 판단이 됩니다. 세명 캡틴이라는 마필도 마필 사이즈가 좀 강한 전력은 아니지만 이렇게 하위 등급 약구도에서는요, 체형 좋은 마필이 그냥 왔다 해요. 힘으로 알고 밀고 체형으로 밀고 가면서 그냥 밀어버리기 때문에 스피드 기본 기준 오 번 세명 캡틴도 충분히 이번에는 가치가 있고요. 칠 번 후이넘은 직전 천칠백 늘어난 거리에서 충분히 가능성을 보여주면서 입상을 타진시켜줬었죠. 무엇보다 직선 구간에서 힘은 좀 남겨뒀었던 모습이어서 이번에도 연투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서울 사경주 인기권 구도에선 일 번 유레카를 높게 평가하고 전달을 드렸고요. 도전권, 복병권 오 번 세명 캡틴과 칠 번 후이넘 오 번과 칠 번 전달을 드렸습니다. 다음 오 경주입니다. 천육백 미터 혼합 삼 등급 열 마리 단출한 레이스입니다. 오늘은 오 경주 추천 경주고요. 무엇보다 오 번 한강 기상을 다시 한번 놓고 붙어야겠죠. 직전에도 음, 승급전이지만 문제가 없었고 논스톱 리어드와 함께 승부처 한방을 전달을 드렸던, 개인적으로도 상당히 좀 아끼는 기대치를 갖고 매번 지켜보고 있는 전력인데 부담 중량이 많이 올라가긴 했습니다만 상대 부도, 상대 자체에 대한 부담은 좀 없는 구도예요. 이탈 자체 이후의 중속감이 워낙 좋은 전력이어서 여기까지는 육 번, 오 번마 한강의 기상은 높게 평가하셔도 좋습니다. 함께 인기를 끌어줄 삼 번 마이티굿, 당일 최저 배당을 형성하겠죠. 근데 일단은 이 천육백 거리라는 점 자체가 분명히 변수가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 아예 무시할 수는 없는 구도이긴 합니다만 직전 경주 힘에 부친 모습은 좀 아쉽긴 했어요. 오히려 이 틈을 노려볼 수 있는 조건 위에 마필 한두가 우뚝 서 있는데 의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전개 조건도 좋아진 구도여서 이번에는 그 마필 쪽으로 한번 힘을 실어서 한번 자신있게 말씀드려보려고 해요. 당일 상태 체크만 다시 한번 해본다라면 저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경주니까요. 오경주 확실한 점검 이후 자신있게 붙어보겠습니다. 많은 성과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육 경주입니다. 천사백 국산 오 등급 열두 마리 출전 레이스입니다. 음, 인기권 자체가 좀 읽혀지지 않을 만큼 기복만 난전이죠. 아마도 구 번마 그랜드파워와 십 번 에코존 두 마리 마필이 인기를 끌 걸로 개인적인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그랜드파워 같은 경우는 직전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서 이 주 만에 나오곤 있지만 계속 뒷심 부족이 좀 드러나고 있고요. 십 번 에코존 같은 경우는 지금 레이팅이 걸려있는 상황이어서 아마 최선의 말머리를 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이제 직전에 경주 자체가 어, 레이스가 조금 빡빡하게 진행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기본 주폭은 보여줬거든요. 사실상 이 레이스 자체는 발빠른 마필이 많지 않은 구도여서 십 번 에코존은 레이팅을 벗어날 수 있는, 이번에는 승급 찬스를 분명히 맞이했다라고 먼저 말씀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전권에서 안쪽 일 번마 블루인디, 그리고 외곽 십일 번 건곤일척의 변화가 좀 기대가 되는 구도인데요. 블루인디 같은 경우는 기대했던 것만큼의 걸음 변화가 좀 아쉬워요. 데뷔 초 천이백 미터에서 선전 이후에 이제 오 등급 진입한 이후 계속 좀 아쉬움을 남기고 있는데, 직전의 경주에선 외선에서 자리가 없어서 그냥 가볍게 따라가 봤는데 기대했던 것보다 걸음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스피드가 없는 마필이 아니어서 인코스 최적 선두권도 공략이 가능하고요. 십일 번 건곤일척은 승급 이후에 계속 두 번의 경주에서 장악하지 못한 상대들을 만나면서 좀 아쉬웠지만 이번에는 외선이어도 충분히 레이스 주도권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의지 강력한 십일 번 건곤일척도 변화의 포인트는 분명히 맞이한 모습입니다. 자, 육 경주 인기권 십 번마 에코존 강조드렸고요. 도전권 변화 주었던 일 번 블루인디, 십일 번 건곤일척, 일 번과 십일 번, 칠, 아, 십 번, 일 번, 십일 번을 강조드렸습니다. 다음 칠 경주입니다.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 핸디캡 열두 마리 출전을 했습니다. 일 번마 럭키크라운과 십이 번 원더풀인디, 이제 두 마리 마필이 가장 많은 관심을 끌 걸로 예측이 되고 있고요. 이번 레이스는 편성 자체가 워낙 약하기 때문에 두 마필 모두에게 좀 점수를 주고 붙어도 좀 무방할 것 같긴 해요. 그 중에서 일 번마 럭키크라운이 좀 더 우위죠. 직전 천칠백 미터 기대치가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선의권 인수 이후에도 기분이익을 보여줬는데 이탈 자체가 탁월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발주받고 밀고 가는 중속 자체는 나쁘지 않은 전력인데 인코스 이 점 다행히 빠른 마필들이 많지 않은 구도라서 또 앞선 전력들의 뒤가 강하지 않은 구도라서 이번만큼 일 번 럭키크라운에게 무엇보다 좀 점수를 주고 붙어주셔야 될 것 같고요. 도전권 중에서는 오 번 큐피드 비상과 이제 십 번 세인트 루카가 좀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큐피드 비상은 계속 조금 아쉽죠. 참고 한 발 쓰면 타이밍이 좀 안 나오고 앞선에 붙여놓고 튀면 뒤가 좀 부족하고 마방에서 굉장히 좀 고심이 많은 전력이기도 한데 십이 조 오늘 한 마리 나와요. 다비드 기수 기승시키면서 한번 강하게 밀어보려고 다시 한번 준비하고 나오니까요. 오번 큐피드 비상 변화 기대해 주시고 십 번 세인트 루카도 이제 승급 오 등급 진입한 이후에 제대로 된 변화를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는데 마필 훈련 시 모습은 분명히 가벼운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어서 저는 이번 경주라면 세인트루카가 분명히 삼 위권 이상도 가능해 보이거든요. 삼 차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당일 주로 상태만 파악이 된다라면 칠 번 세인트루카도 분명히 이번에는 변화를 보일 포인트라는 것을 강조드려봅니다. 칠 경주 인기권 중에서는 일 번 럭키크라운 강조드렸고요. 도전권 오 번과 십 번, 일 번, 오 번, 십 번을 강조드렸습니다. 다음 팔 경주입니다. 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 핸디캡 열두 마리 출전해 있습니다. 오늘은 팔 경주 추천 경주고요. 상당히 난전이죠. 음, 기존에 승급하는 마필들 모두 다 무시할 수 없는 구도이기도 하고, 어, 천등급에 있는 마필들 자체도 무시할 수 없는 전력들, 그러니까 조금 신장세의 마필들이 많이 부딪히고 있는 구도라서 이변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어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이번 편성까지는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은 마필이 바로 육 번마 아침동자라는 전력입니다. 주행심사부터 주폭 자체는 남달랐고요. 데뷔전도 충분히 맘만 먹었다라면 제가 봤을 땐 입상이에요. 근데 어차피 이제 주행심사부터 발주에 대한 좀 불안감이 있었기 때문에 한번 가볍게 흐름을 따라가 봤던 모습이었는데 굉장히 우수했고 직전 경주에선 놔주니까 여유감이 많았어요. 이번 레이스가 앞선 자체가 좀 부딪힐 수 있는 경주인데 자리도 좋고요. 마방의 의지 또한 또한 마필의 상태 또한 상당히 우수한 모습이어서 승급전이어도 육 번 아침동자의 선전은 이번에도 좀 강조드리면서 붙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도전권 빠르게 이끌어갈 팔 번 히어로 사랑을 필두로 또한 최대 복병권까지 폭탄권까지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 경주니까요. <clears throat> 당일 마필의 상태까지 주로의 상태까지 꼼꼼히 점검하고 최선의 승리를 전달드리기 위해서 모든 걸 쏟아낼 오늘의 팔 경주입니다. 많은 성과 관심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구경주입니다. 천이백 미터 혼합 사 등급 열두 마리 출전 레이스입니다. 자, 암말안정 경주로 치러지고 있고요. 일 번마 마이티루 그리고 칠 번마 매니골드 두 마리 마필이 가장 많은 관심을 끌 것 같아요. 근데 일 번마 마이티룩은 앞으로의 신장세는 기대가 되는데 데뷔전 워낙 출발 불량기도 안 좋았었고 기대는 모습도 좀 좋지는 않아서 물론 성장 가능성은 높습니다만 중심 마필로는 좀 껄끄럽기도 하고 칠 번 매니골드가 오히려 조금 상대적으로는 좀 높게 평가가 되죠. 모래를 좀 못 맞는 단점은 있어요. 근데 계속해서 선의권 빠른 레이스를 따라가면서도 지금 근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암말 간의 경쟁이라면 천이백이라면 이번에선 두 마필 중에서 칠 번 매니골드에게 좀 더 우위를 갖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도전권 중에서는 오 번 비에스파워와 이제 팔 번 문학송이 변화가 좀 기대가 되는데 비에스파워 같은 경우도 데뷔전 불리한 전개 속에서도 기본기를 보여줄 만큼 좀 발걸음에 대한 가능성을 보여줬던 전력인데 직전에 오히려 페이스 좀 말렸거든요. 삼 전째 치러지고 있는 이번 경주 <clears throat> 직전보다 분명히 가벼운 모습이어서 성장상 가능성 높게 평가하고 말씀드려보고요. 팔 번 문학성은 주행심사부터 가능성이 있는 모습을 충분히 보여줬던 전력인데 데뷔전은 폭주 속에서 좀 아쉬웠었고, 어, 과천시장배는 워낙 상대들이 좀 강했었고요. 직전은 역시 상대 팀에서 조금 운영 자체가 좀 아쉬웠는데 수철이 기승 자체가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요. 십 조의 주전인 추열이가 기승을 하면서 강력한 의지를 표출하고 있는 이번 경주라면 팔 번 문학성의 변화도 충분히 이번엔 높게 평가해 주도 가능, 아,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구경주는요. 칠 번마 매니골드를 강조드렸고요. 도전권 오 번, 팔 번 말씀을 드리면서 칠 번, 오 번, 팔 번을 강조드렸습니다. 다음 십 경주입니다. 천이백 미터 국산 사 등급 핸디캡 열두 마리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인 추천 십 경주입니다. 아, 직전 아쉬웠던 그 한, 이번에는 풀어줄 겁니다. 육 번마 세네킨. 이탈 능력이 워낙에 좋아요. 초중속도 좋아서, 어, 분명히 삼 등급까지는 무난하게 좀 올라갈 마필로 좀 판단하고 있거든요. 근데 직전 구간, 직, 직전의 경주는 승급 전인 것이 좀 아쉽긴 했어요. 마지막에 좀만 채찍 한 대가 좀 아쉬워서 코차를 좀 지고 말았는데 이역에서 두 번의 실수는 없을 겁니다. 상대들 크게 부담 없는 레이스고 철저하게 육 조 의지 갖고 출전하는 경주니까요. 육 번 세네킨 이번에도 이마필 갖고 한번 강하게 붙어보겠습니다. 최외곽에 있는 십이 번 제이피닉스가 함께 상대 마필로 좀 인기를 끌 것 같은데 어, 그 마필보다는 오히려 좀 낮게 평가할 수 있는 마필 한두가 있어요. 어, 기대했던 것보다는 마필 자체가 굉장히 가벼웠고 편성 자체도 잘 만난 의지 마필, 계속 추적했던 관리 마필 한두 있으니까요. 그 마필을 붙여서 한번 자신 있게 한방 만들어 보겠습니다. 내용과 전개, 어, 그리고 훈련과 상태까지 꼼꼼히 체킹했던 오늘의 주, 중요했던 메인 하이라이트 십 경주 최선의 승리 약속드리면서 백동일 현장에서 혼신을 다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십일 경주입니다. 천사백 미터 국산 사 등급 열두 마리 출전 레이스입니다. 안쪽 일 번마 플라이스타와 이제 사 번마 킹스아이 두 마리 마필이 좀 더 많은 관심을 끌 레이스로 판단이 됩니다. 그중 사 번마 킹스아이가 좀 더 높게 평가를 해야겠죠. 초중석이 좋아지면서 구월달과 시월달 어, 뭐 하위군이긴 했습니다만 워낙 월등한 스피드와 중속을 보여주면서 올라왔어요. 직전 천칠백 미터도 잘 뛰었죠. 근데 상대적으로 좋은 관계란 마필, 또 용호지란 마필의 걸음 신장세가 워낙 세다 보니까 아쉽게 첫 도전에서는 덜미를 잡혔습니다. 그래서 거리 내리고 출전하고 있고요. 상대 부담 없습니다. 주도권 가져갈 수 있는 이번 경주라면 사 번 킹스아이 당연히 이번에는 높게 평가를 해야겠죠. 도전권에서 안쪽에는 이 번만 매직아워와 이제 팔 번 마스타 승급하는 두 마리 마필에게 좀 점수를 주고 좀 붙어나가는 경주거든요. 매직아워는 천사백 거리가 이제 첫 도전이라는 단점은 있습니다만 워낙에 경, 어, 경주 자체의 유연성이 좋아요. 흐름에 맞춰 뛸 수 있는 스피드와 중속을 가지고 있고 기본 근성이 워낙 강해서 승급전이어도 이번엔 높게 평가 충분히 가능하고요. 팔 번 마스타 같은 경우는 용근, 아, 세영이가 정지이다 보니까 용근이한테 기회가 왔는데 워낙에 힘은 남다릅니다. 암말 치고는. 다만 마필 자체가 모래에 대한 반응이 그렇게 썩 좋지를 못하다 보니까 운영하기가 좀 까다롭긴 해요. 근데 이번에는 천사백 레이스고 상대 페이스 중간이 충분히 비어갈 수 있는 구도이기 때문에 이 착 승급이어도 상태 가벼웠던 팔 번 마하스타도 함께 관심을 가져야겠죠. 자, 십일 경주는요. 인기권 사 번 킹스 아이의 우위, 그리고 이 번마 매지가오와 팔 번 마하스타 세 마리 마필을 강조드렸습니다. 십일 경주 사 번, 이 번, 팔 번을 강조드렸습니다. 다음 마무리 십이 경주입니다. 이천 미터 일 등급 별정 B형 열두 마리 칠전 레이스입니다. 일 등급 중하권 레이스고요. 직전 선전했던 삼 번 치프인디, 그리고 사 번마 문학치프가 함께 인기를 끌겠죠. 치프인디는 이제 확실히 일 등급에 적응을 했어요. 직전에 초반엔 조금 밀렸지만 코너부터 확실히 조이고 나오면서 이제 일 등급에서 통할 수 있는 걸음을 보여줬는데 부담이 전혀 없어요. 레이스 자체 앞선도 부담이 없기 때문에 이번에도 삼 번 치프인디의 선전은 이어질 거고요. 문학치프도 물론 나쁘진 않습니다만 어, 상대적으로 좀 낮은 마필들이 이제 몇 두가 보여지고 있는데, 첫 번째 마필이 칠 번 릴 패트론입니다. 직전의 경주는 초반에 발주 과정에서 충돌을 받고 운영하는데 좀 까다로웠어요. 어, 높았던, 어, 이제 생각보다 페이스가 빠르게 진행이 됐던 점도 좀 아쉬웠고요. 수철이가 기승을 하면서 이제 중량을 유지해주고 있고 충분히 쉬면서 마필 상태를 끌어올린 상황이어서 이번에는 변화가 좀 기대가 되고 있고요. 무엇보다 십이 번 심장의 고동에게 이번에 점수를 좀 높게 주어야겠죠. 가장 높은 rating을 가지고 있어요. 백삼십 점. 아연이가 기승을 하면서 그래도 오십칠의 부정을 유지해주고 있는데 심장의 고동은 이천 미터, 이천삼백 미터는 좀 약하긴 합니다. 그랑프리는 직전에 페이스를 떠나서 거리 자체가 좀 맞지 않았던 게 좀 맞고요. 이천 미터에는 정말 강점을 가지고 있는 게 심장의 고동인데 어, 직전, 어, 이제 대통령배도 어찌됐든 석권을 해줬잖아요. 채 외곽이어도 상대 선두권도 강하지 않고 이번에도 마필 상태는 전혀 이상이 없기 때문에 무엇보다 십이 번 심장의 고동은 이번 편성만큼은 삼 번 치프인디와 함께 관심을 꼭 가져주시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려보겠습니다. 십이 경주 다시 한번 편성 우위 만나 삼 번 치프인디 강조드렸고요. 좋아지고 있는 칠 번 릴패트론, 상대 좋아진 십이 번 심장의 고동을 전달드리면서 삼 번, 칠 번, 십이 번을 무엇보다 강조드렸습니다. 네, 준비된 내용들 모두 전달을 드렸습니다. 밤 늦은 시간까지, 오랜 시간까지 점검을 하면서 조금이나마, 도, 어, 조금이라도 좀 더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마필들을 찾아내기 위해서 노력했기 때문에 무엇보다 분명히 토요 경마에서 좋은 성과를 일궈낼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당일 최근에 겨울이다 보니까 주로와 마필의 컨디션이 무엇보다 중요한 시즌이긴 해요. 어, 휴장 이후의 경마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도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을 할 것 같으니까요. 백동일도 당일 상태 주로 점검 꼼꼼하게 체킹하면서 다시 한번 마필 상태 체킹하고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중요한 월말 경마입니다. 금요 경마 역시 최선의 준비 속에 성과를 내어겠지만 토요 경마도 분명히 좋은 결과가 나올 거란 좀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하루이기도 해요. 준비했던 내용들 좋은 성과가 이어, 이루어지길 다시 한번 간절히 바라면서 백동일 현장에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족함에도 시청해주신 경마팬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백동일 일 호 경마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경마팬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